자, 지금 대한민국이 세네 명이 모여서 기자회견 하는 것에도 경찰이 이렇게 많이 오는 이런 참 이게 무슨 지금 여기 북한이 아니라 지금 대한민국에서 벌어지는 일이에요. 아니 세네 명에 지금 우리가 거의 다 한 분 빼고 다 변호사들인데 언론이 있는 데서 세네 명이 기자회견 한다는데 왜 이들 난리를 쳐야 되는 건지 이해가 안 됩니다. 예? 대통령 하나 때문에 이 난리를 쳐야 됩니까? 대한민국 맞아요? 예? 온 대한민국이 무슨 이 난리예요? 제가 우리 집에서 이쪽으로 오는데도 검문을 얼마나 하는지 대한민국에 지금 전쟁 났어요? 계엄령 선포됐습니까? 뭐 하는 짓들이에요 도대체? 뭐 하는 짓거리예요 정말? 지금 이 많은 경찰 인력들 여기 있을 때가 아니에요. 문재인 대통령도 마찬가지입니다. 김정은 모가지를 따라가야 돼요. 왜 대한민국 안에서 국민들 상대로 이 난리예요 지금? 이게 코로나 잡는 거예요 지금? 이 경찰분들이 코로나 잡는 거냐고! 문재인 규탄하는 사람들 한두 명도 못 모이게 하려고 이 난리 피우는 거 아닙니까? 이게 뭐 하는 짓이야! 그렇게 겁나면 내려와! 그렇게 겁나면 내려오라고 당장! 미친 정부지 이게! 한 명 때문에 지금 온 국민이 뭔 짓거리야 도대체 이게! 예, 10월 3일 개천절 8.15 광화문 국민대회 비대위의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8.15 광화문 비대위 변호인단의 강연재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전광훈 목사님의 옥중 입장문이 있고 이어서 백선엽 추모위원회 입장문이 있고 그리고 기독자유통일당 그리고 코로나 사기 진상규명위원회 그리고 8.15 4.15 부정선거 그리고 북한에 화형당한 공무원 추모위 입장문 등이 순차적으로 발표될 예정입니다.
우리 겁나서 말은 못해도요. 마음속으로 양심으로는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이게 지금 코로나 때문입니까? 예? 이 장소 이 일대 지금 이러는 게 코로나 때문 맞아요, 경찰님들도? 속으로 참 답답하시죠? 이게 뭔 짓인가? 어? 이 코로나 막자고 이러는 거예요, 지금? 벌거벗은 임금님 한 명 때문에 온 나라 온 국민들 경찰 다 개고생하고 있는 거죠. 미친 짓 하고 있는 거죠. 벌거벗은 임금 하나만 내려오면 끝날 일입니다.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진짜. 제정신이 아니야, 정말. 문재인 대통령 내려오면, 예? 범죄 혐의 있으면 문재인 대통령 연행해서 깜빵 데리고 가는 게 여기 경찰분들 아니에요? 그런 생각까지 하시면서 적당히 하십시오, 적당히. 네, 발표하겠습니다. 10월 3일 개천절 전광훈 목사 옥중 입장문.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문재인 대통령이 코로나를 이용하여 우리의 생명인 자유를 박탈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경제 실정을 코로나에 전가시켰으며 코로나를 이용하여 4.15 사기 선거를 저질렀으며 코로나를 이용하여 광화문 집회를 탄압하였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반드시 역사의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내년 3월까지만 잘 싸우면 문재인 주사파 세력의 의도를 막아낼 수 있을 것입니다. 이들의 머릿속에는 종전선언을 통한 미군 철수, 북한과의 낮은 단계 연방제를 통하여 대한민국을 해체하고 북한으로 가려고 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위대한 국민들은 문재인 주사파 세력의 사기극에 넘어가지 않았고 특히 미국과 일본을 비롯한 국제사회가 이 속임수에 넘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는 대한민국의 헌법과 체제를 지킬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겼습니다. 그러나 아직까지도 문재인 대통령, 임종석, 이인영을 비롯한 주사파 일당들은 한반도의 사회주의 공산화의 꿈을 포기하지 않았을 것이므로 마지막으로 극단적 행동도 불사하지 않을지 매의 눈으로 지켜보지 않으면 안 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제 많은 국민들이 단순한 의심과 걱정을 넘어 저들의 야욕을 간파하고 분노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광화문 집회를 탄압하고 자유국민들을 억압해도 대한민국의 건국 기초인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경제, 한미자유동맹, 기독교 입국론은 절대 무너뜨릴 수 없습니다. 인류가 공유해온 자유평등 박애는 그 누구도 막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제가 애국운동을 하게 된 것은 대한민국 헌법과 체제를 지키기 위해서였습니다. 건국 후 70년 동안 이승만 대통령이 설계하여 세우고 박정희 대통령이 그 위에 기적의 대한민국을 구축하였습니다. 이승만, 박정희 두 대통령이 세계 최빈국을 영광스러운 세계 10대 경제 강국으로 이룩하였고 이미 강물처럼 넘쳐 흐르는 이 자유와 풍요, 자유민주주의에 젖은 우리 국민들, 심지어 대깨문까지도 문재인 주사파의 본질이 극명하게 드러나면 완전히 돌아설 것입니다. 그러나 자유는 공짜가 아닙니다. 우리나라도 또 전 세계 역사를 보더라도 자유는 많은 피해 대가를 요구해왔고 그 대가로 자유는 지켜지고 쟁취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나라도 북한의 남쪽 연락소장 같은 이 문재인 주사파 세력 때문에 앞으로 최소한 광주 사태 이상의 희생을 치르지 않으면 안 될 것이 염려되어 저는 애국운동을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주님 앞에서만 복종하는 저와 같은 목회자, 종교 지도자들이 온 국민을 대신하여 나서지 않는다면 누가 나설 수 있겠습니까? 주사파들이 대한민국을 완전히 장악했으나 자유우파 국민들은 결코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대한민국이 지금 또다시 유례없는 북한 주사파 추종자들 때문에 안보, 동맹, 경제, 교육 등 모든 분야에서 주저앉아 버린다면 다시는 세계 열강의 자리에 서지 못하고 우리 선조들이 피와 땀으로 이룬 이 아름다운 우리의 보금자리 대한민국을 우리의 소중한 자녀 세대에 물려주지 못하는 죄악을 우리 모두가 지게 될 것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우리가 지켜야 할 것은 우리 모두의 자유이자 생명이며 우리 자녀 세대의 목숨과도 같은 소중한 삶입니다. 어떤 고난과 핍박과 조롱이 뒤따르더라도 저는 개의치 않습니다. 저는 이미 2년 전 대수술을 받고 죽은 목숨과 다를 바 없었습니다. 언제 죽느냐가 두려운 것이 아니라 어떻게 살다가 죽느냐가 저와 같은 목사들에게 하나님 앞에 가장 두려운 것이 아닐 수 없습니다. 끝까지 이 나라를 지켜주십시오. 내년까지 애국운동에 총력을 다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2020년 10월 3일 서울구치소에서 전광훈 목사 드림. 네, 이상 전광훈 목사님 옥중 입장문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김옥민 군을 모시겠습니다. 박수로 맞으시기 바랍니다.